괴테의 시집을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젊은 날의 시, 초기 바이마르 시절의 시에 이어 이탈리아 여행 이후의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로마의 비가 십팔 편. 어떤 하나가 무엇보다도 불쾌한데 다른 하나는 역겨워서 그것을 생각만 해도 온 신경이 곤두선다. 친구들이여, 나는 너희에게 고백하겠다. 밤에 잠자리가 허전해서 참으로 지겹다. 그러나 사랑의 행로에서 뱀을 두려워하고 쾌락의 장미밭에서 독을 두려워하는 것은 더없이 혐오스럽다. 그것은 스스로 몸을 맡기는 기쁨의 가장 황홀한 순간에 네가 숙이는 머리 쪽으로 소곤거리며 근심이 다가오는 때이다. 그래서 파우스티네는 나를 행복하게 해준다. 그녀는 기꺼이 나와 잠자리를 같이 하고 신이 있는 남자에게는 엄격하게 신의를 지킨다. 성급한 청년은 매력 있는 방해를 원하지만 나는 확실한 행운을 오래 즐기는 것을 좋아한다. 그것은 엄청난 축복이 아니겠는가. 우리는 확실한 키스를 주고받으며 호흡과 생명을 세게 빨아들이고 또 부어 넣는다. 긴 밤들을 이렇게 즐기며 가슴과 가슴을 맞대고 우리는 폭풍과 비와 소나기 소리에 귀를 기울인다.
아침이 밝아온다. 아침 시간은 싱싱한 꽃들을 피게 하여 우리들의 화려한 하루를 장식한다. 로마의 시민들이여, 나에게 그 행복을 허락하시라. 그리고 신이 모든 사람에게 이 세상 모든 재물의 최초의 것과 최후의 것을 베풀어 주시기를.